화성시 제부도에 설치된 해상케이블카가 지난주부터 운행을 시작했는데요. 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제부도 바닷길을 이제 하늘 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시 제부도의 상징인 바닷길. 하루 두 번 썰물 때 열렸다 밀물 때 닫혀 한국판 모세의 기적이라고 불립니다. 이 바닷길을 이제 하늘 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높이 사십여 미터, 길이 이 킬로미터가 넘는 해상 케이블카가 지난 이십삼 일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목포나 여수, 그다음 부산 송도에 있는 해상 케이블카를 탔는데 가장 바다와 가깝게 그다음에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거는 저희 제부 해상 케이블카가 어, 인 것 같아서 제가 참 재밌게 탔습니다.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를 타면 서해안은 물론 멀리는 충남 당진까지 조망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수도권 최초의 해상 케이블카라는 점이 관광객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개통 후 첫 주말인 지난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엔 오천 명 이상이 탑승했고 평일에도 하루 평균 칠백 명 정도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몰리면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로 인한 경제 유발 효과가 칠천억 원이 넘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카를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서 제부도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주민으로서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편 개통 기념으로 내년 이월 말까진 특별 할인된 가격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